차원 전송 완료. 오 게임을 시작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공룡과의 전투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엑소파이터는 워처를 따라가세요. 목표 토벌 미션 실행, 전투 필드를 펼칩니다. 바리오닉스를 소환, 가스 네오소어 소환, 수코미무스를 소환, 카르노타우루스를 소환,
Power shot! I'm in danger. Heads up, Remarkable One! Carnotaurus spotted. You're mine.
가스 네오소어 소환, 플레임 네오소어 소환, 스테고사우루스를 소환.
Aiming for Marco dinosaur spotted. You're my backstop. You're my backstop.
목표 토벌 완료. 워처를 따라가세요. 다음 미션으로 갑니다. 목표 토벌 미션 실행, 전투 필드를 펼칩니다. 바리오닉스를 소환, 수코미무스를 소환,
You're my backstop.
슬라이퍼네오소어 소환,
Enemy frozen!
바리오닉스를 소환, 수코미무스를 소환,
You're my backstop.
슬라이퍼네오소어 소환.
You're my backstop.
목표 토벌 완료.
I'll be back.
워처를 따라가세요. 다음 미션으로 갑니다. 목표 토벌 미션 실행, 전투 필드를 펼칩니다.
Let's get cooking.
버라지는 넓은 범위의 불꽃을 내뿜어 적을 불태웁니다. 전투 구역에서 멀어졌습니다. 돌아가지 않을 경우 강제 전송됩니다. 안킬로사우루스 소환.
Feel the hellfire. Feel Feel the hellfire.
This won't
레어와 실로사우루스를 소환. 스나이퍼 네오소어 소환.
This won't
스나이퍼 네오소어 소환.
Feel the hellfire. Right. Burning Feel the hellfire. Right. Falling off.
The hunt's not over.
비질런트 알파는 연속 semi-auto 사격으로 적을 꿰뚫습니다.
You're my backstop.
가스 네오소어 소환.
It's down.
목표 토벌 완료.
I owe you.
축하합니다. 훌륭한 전투였습니다. 품질 좋은 전투 데이터를 측정했습니다.
Nothing escapes my sight.
이번